신랑이 엄청 좋아하는 크리스피 샀어요. 오늘 원래 여섯 개만 살라고 했는데 그 수요일마다 여섯 개 사면 여섯 개를 그냥 주는, 그러니까 원 플러스 원이죠. 행사를 하더라고. 그래서 여섯 개 가격에 열두 개를 샀습니다. 집에 가서 같이 먹을 거예요. 오늘은 어, 싸대기님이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피 짜잔.
크리스피 렌지에 돌려올 거예요.
응, 아까도 얘기했지만 오늘 이거 여섯 개 사니까 원, 딱 수요일만 원플원 해가지고 열두 개.
처음 알았다.
어, 그래가지고 가격은 한 통 가격 칠천이백 원에 지금 열두 개를 얻어왔어요.
오, 가격은 똑같이. 아, 개꿀띠.
그래서 여섯 개는 냉, 냉장고에 있고, 그리고 차, 이거 엄청나게 단데 뭐랑 같이 먹을 거냐면 여기 단 거 정말 좋아하는 사람.
개꿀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과연
짜란. 아, 세상에 이런 조합. 아, 쉽지 않은데.
정말 맛있을 것 같다.
<laughs> 누텔라랑 크리스피랑 같이 먹어볼게요.
왜냐면은 그 크리스피가 겉은 달지만 속은 안 달잖아. 그럼 말은 얼마나 더 맛있어, 더 맛있어.
음, 이게 속에가 안 단 도너츠는 아닌 것 같은데.
오늘 야식이다. 야식은 아니지만 야식.
평소에는 여섯 개씩 드시는데 지금 시간이 늦었기 때문에 일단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으면 더 맛있기 때문에 한 몇 초 정도 데우나요?
삼십 초?
삼십 초 정도 데워서 올게요. 얘 발라 먹을 겁니다.
오. 이게 식으면
도넛꽃. 사실 그냥 먹어도 맛있긴 한데 데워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
대파 먹으면 더 맛있어요.
짜잔. 삼십 초만 딱 데워줄게요.
안녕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피 먹방. 아니, 이것도 열두 개씩 먹기 쉽거든.
뭐가 먹기 쉽다고?
음. 열두 개씩.
어, 열두 개 먹는 사람 많지 않을걸?
여기 있습니다. 음.
짜잔. 사실 근데 누텔라가 진짜 맛있긴 맛있어, 그지?
음.
이게 근데 한 상자에 그 칼로리가 얼마 정도 될까?
모르겠어. 고칼로리.
근데 내가 봤을 때 너는 예를 들어 만 칼로리 챌린지 이런 거 하면 도넛으로 약간 삼분의 일은 채울 수 있다. 한번 보자.
저는 먹어도 살이 잘 안 찌기 때문에 먹어도 상관이 없어요. <laughs>
원래 먹다가 칼로리 이렇게 하면 안 되지만 궁금하니까 한번 보자.
아니, 이게 상관없어.
요게 한 개당 이백일 칼로리거든요.
음.
여섯 개를 먹었을 때 천이백 칼로리, 열두 개를 먹었을 때 이천사백 칼로리.
천이백. 양이야.
그러면 이제
하루, 하루 그건데. <laughs> 이천사백.
이거 먹으면 하루에 더 이상의 식사는 안 해도 됩니다.
음.
와, 그리고 생각보다 근데 하루에 만 칼로리 먹는 게 쉽지 않다. 내가 열어줄게. 나중에 한번 혼자, 저는 만 칼로리 못하니까 둘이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짜잔! 누텔라. 저는 반짝만 가져갈게요.
맛있겠지?
맛은 있겠지. 근데 이 속이 안 달다고 하는 거는 전 이해가 안 되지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저는 그냥 반쯤. 와. 안에 크림. 아, 근데 그러고 보니 이렇게 파는 것도 있네. 저희가 못 먹었는데 도넛 안에 이제 초코 시럽이 들어간 걸 팔긴 팔았거든요.
음. 와, 진짜 맛있다. 와. 음. 근데 먹어봐. 한번 먹어.
아, 아, 제가 한 입 먹어볼게요.
어때? 맛있지?
와, 근데 맛은 있는데 보통 이제 딴 거랑 누텔라 먹으면 누텔라 맛이 확 따라서 초코 맛이 엄청 금방 느껴지는데, 이건 지금 얘도 엄청 달기 때문에 초코 맛이 약간 뒤에 느껴지네요.
음. 아, 이거 입 닦으면 안 된다.
천천히 드세요. 지금 삼 분에 도넛 세 개째 드시고 계시고. 음, 아, 근데 이건 진짜 딱 흰우유랑 먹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지금 집에 흰우유가 없어가지고.
음.
음, 달다. 음.
이게 사니까 이게 엄청 고소해지네. 우유 맛이 안 난다.
음. 원래는 이 우유도 되게 달짝지근해요. 달짝지근.
맞아. 음.
요것도 있고 흑임자 우유도 있습니다.
아니, 이게 나는 맛있는데 이게 건강에, 진짜 건강에,
건강에, 혈관에 안 좋을 것 같지만 그래도 맛있어요.
건강에 문제되는 맛이네.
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.
음.
진짜 대단하다.
아니, 단 거를 좋아하긴 한데 음. 이래 보니까 단 게 약간 물리는 맛이 올라오긴 한다. 다 물긴 물리긴 물리네 약간은. 근데 먹을만해요. 근데 맛있다. 음. 다 먹었다.
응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근데 <laughs> 양념치킨 도넛이 있길래 음. 먹어봤거든요. 그 처음에 생긴 게 닭다리처럼 생겼길래 아 그냥 모양만 양념치킨인 줄 알았더니 안에 양념치킨 소스가 <laughs> 들어있어.
진짜 최악의 조합이었다.
전 양념치킨 좋아하는데 어, 위에 바르셨네.
얘는 다섯 번째예요. 다섯 번째. 음.
와, 지금 오 분, 오 분, 일 분에 도너츠 한 개씩.
맛있다. 확실히 누텔라 바르니까 맛있긴 한데 약간 더 물리긴 하네. 원래 그보다.
보통 이거 물리는 사람들 두 개도 못 먹죠.
아, 진짜 그래?
나는, 저는 한 두 개 정도 먹거든요. 만약에 먹으면. 근데 보통 이거 한 개 정도 먹지.
난 진짜 배부를 때까지 먹으면 열두 시간 먹는데 밥 먹고 식후 때문에.
이렇게. 맞아.
가능. 이건 달아서 밥이랑 달라.
디저트배. 이, 그 약간 밥배 디저트배 따로 있듯이.
음. 음, 이건 디저트야.
맞아. 그건 그래. 디저트긴 디저트지.
음. 반개 더 먹어.
음, 괜찮아.
반개 먹어줘.
너 먹어. 아이고. 잡아드려요. 그 신메뉴 사 먹을 필요가 없었네, 그지? 집에서 이렇게 발라 먹으면 되네. 아, 그리고 이거 여러 개 있어요. 한 개 아닙니다. 지금 거의 몇 주째 요것만 입고 계시는데.
저 짱구처럼 여벌이 많아요. 생긴 것도 같지.
하지만 다음 영상에도 나시 입고 있을 예정입니다. 더 추워지면 나시 안 입겠지. 그럴 때 이제 까만 반팔. <laughs>
음, 끝. 안녕.
안녕.